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말을 모아 전하는 세상을 말하다입니다. 오늘은 디즈니플러스 신작 한국 드라마에 대한 해외 댓글 반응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이미 개봉 후 좀 지난 상태지만 개봉 전부터 오백억 투자 소식에 해외에서도 기대가 높다는 이야기가 있던 한국 드라마인데요. 이번에 디즈니 플러스에서 화려한 캐스팅으로도 화제가 되어 K-드라마 팬들 사이에서 여러 이야기가 나오고 있네요. 현재 구 화까지 나와 있는데요. 앞으로 매주 이 화씩 이십 에피소드까지 공개되는데 지금까지 커뮤니티를 보면 해외 반응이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 다른 것보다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역대급 캐스팅 라인업에 대한 기대와 한국형 히어로물의 탄생에 대해 주목하고 있다는데요. 국내 팬들에 이어 무빙의 티저 포스터를 향한 해외 외신과 팬들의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그 중에서도 글로벌 팬들은 개성 넘치는 초능력에 주목하고 보라. 두 세대에 걸친 휴먼 드라마의 기대가 높다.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기다릴 수 없어. 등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는데요. 공개 소식과 함께 첫 선을 보인 티저 포스터가 끊임없이 커뮤니티에 올라오는 모습도 눈길을 끌 정도로 인기 있습니다. 공개 전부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던 무빙이 개봉된 내용 외 앞으로 나올 이야기에 얼마나 놀랍고 볼거리로 가득 찬 스토리로 글로벌 팬들을 만족시킬지 기대가 되네요. 그럼 관련 해외 반응 함께 보시죠. 지금 오 화까지 보고 있는데 진짜 재밌어. 천천히 캐릭터들의 서사를 보여줘서 진행이 좀 느리기는 하지만 지금까지는 잘 만들어진 듯. 한효주 배우 보려고 처음 보기 시작했는데 올 시즌 디즈니플러스 최고작이라고 생각해. 주말에 칠 화를 몰아서 봤는데 너무 좋아. 연기, 스토리 말할 것도 없고 대본이나 연출도 엄청 고퀄이야. 방금 다 봤는데 너무 재밌다. 칠 화까지는 마치 프리퀄 같아. 우연히 알게 된 드라마인데 보게 되어 다행이야. 칠 화까지 다 봤는데 팔에서 이십 화 에피소드는 언제 나오는 거야? 매주 수요일마다 두 편씩 공개됨. 별 기대가 없었고 그냥 유치하고 수준 낮은 씨지 정도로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정말 잘 만들어졌어. 하루 만에 칠 화까지 다 봤는데 아이들 이야기가 너무 귀여웠어. 부모님 뒷이야기도 너무 궁금하고 꽤 한국에 대한 큰 사건들도 다루고 있어서 알아보면서 공부도 되더라고. 한 번에 칠 화까지 정주행. 번역이 좀 어색한 게 있어서 아쉽기는 하지만 재밌게 봤음. 그리고 프랭크의 사연은 너무 가슴이 아프더라고. 칠 화 마지막에 봉석과 아빠의 장면 너무 좋았어. 오래 기다리던 작품인데 전혀 실망스럽지 않았음. 팔 화부터 진짜 이 드라마의 이야기가 시작될 것 같아서 너무 기대된다. 칠 화까지의 빌드업도 재밌었어. 너무 재밌다. 우후 다음 몇 주간이 즐거워질 것 같아. 어제 틱톡에서 하이라이트 보고 바로 칠 화까지 다 봤어. 웹툰 원작인지도 모를 정도로 전혀 예상 못한 드라마였거든. 조인성 때문에 보기 시작했는데 기대 이상.
앞으로 십사 화까지 남아있어서 너무 기뻐. 어제 밤에 다 봤는데 젠장 너무 좋아. 오랜만에 흥분하면서 본 드라마야. 다음 에피소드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어. 다음 수요일까지 어떻게 기다리지? 처음부터 끝까지 완전 빨려 들어가서 봤어. 한 번에 다 공개했어야 했는데. 틱톡에서 알게 된 드라마인데 너무 좋아. 나도 다른 사람처럼 몰아서 칠 화까지 다 보고 옴. 이건 마치 마블 티비쇼가 넷플릭스에서 처음 나왔을 때 같은 느낌이야. 세계관도 미쳤고 서사도 훌륭함. 그리고 배우들이 피부 보정 없이 그대로 보여줘서 더 좋았어. 이 시리즈 빌드업은 좀 느리지만 확실히 캐릭터 서사를 잘 풀어나감. 또 일부 캐릭터의 이야기는 너무 가슴 아프고 일부 아쉬웠던 건 주인공 두 명의 학교 장면. 부모님들의 이야기가 훨씬 재밌었어. 최근 K-드라마 중에 최고. 고윤정의 뒷이야기가 흥미로웠어. 그녀가 폭발하는 장면 너무 흥분되고 재밌더라고. 아무도 봉석 캐릭터에 대해 말이 없는데 최근 영상에서 보면 그 배우 살이 엄청 빠진 것 같아. 드라마에서는 굉장히 통통하게 나오던데 씨지로 편집한 건지 아니면 출연 때문에 진짜로 살을 찌운 건지 궁금하더라고. 이 드라마 때문에 삼십 킬로그램 찌웠다고 들었음. 다음화가 너무 기다려지기는 하지만 웹툰은 미리 보지 않으려고. 예전에 웹툰 원작이었던 이번 생도 잘 부탁해는 미리 웹툰을 봤었는데 드라마에서 흥미가 좀 줄어들더라고. 지금까지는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 약간 궁금하게 있는데 희수 아빠가 치킨 돈 받으려고 갔는데 왜 갑자기 주문한 사람이 친절해짐? 뭐라고 하니까 갑자기 공손해지더라고. 한국 경상도 남자는 남자답고 터프하다는 걸로 유명해. 그 손님이 경상도 출신도 아닌데 그곳에 사투리를 쓰다가 걸린 거야. 칠 화까지 재밌게 봤어. 근데 하이라이트 봤을 때는 부모들이 주인공 같았는데 아이들 이야기가 많이 나오더라고. 다시 보니까 부모 이야기는 과거 내용 같던데 그게 다야? 아니면 다음화부터 시작? 내가 알기로는 스토리가 아이들에서 부모로 그리고 다시 아이들과 부모 합친 이야기 순으로 가는 것 같아. 극한 직업의 주인공이 다시 치킨집에서 진짜 웃겼음. 전개가 좀 느린 것 같긴 한데 드라마 자체가 중독성도 강하고 좋았어. 재밌게 봤는데 웹툰의 마지막처럼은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칠 화 한 번에 다 봤는데 놀라운 작품이었어. 젊은 배우들도 귀여웠고 진행이 좀 느리지만 그래도 좀 괜찮았어. 다 봤는데 연기가 그렇게 어색하지 않아서 좋았음. 근데 아이들 이야기보다 부모 이야기 나올 때 더 재밌더라고. 로맨스 때문에 보는 드라마는 아닌 것 같아. 난 웹툰을 몰라서 그런지 더 기다려진다. 캐릭터 과거 이야기가 너무 잘 그려졌고 그중에 프랭크가 최고. 삼 화에 나오는 노래는 잔나비? 누구 제목 아는 사람 있어? 잔나비의 투게더라는 노래야. 한효주는 삼십 대 밖에 안 됐는데 엄마 역할도 잘 어울리네. 스토리도 좋았고 캐스팅도 괜찮아서 앞으로가 더 기대됨. 오 화의 희수 액션씬 멋짐. 완전 넋을 잃고 봄. 처음 보고 한효주인지 몰랐음. 엄마 역할로 나올지 몰랐거든.
그리고 처음에는 좀 걱정하면서 봤는데 계속 재밌어지더라고. 내 최애 작품에 들어갈 것 같아. 다시 봐도 재밌을 것 같더라고. 나도 엄마인데 한효주 캐릭터에 공감감. 그리고 고윤정 너무 이쁘더라고. 왜 봉석이 반했는지 바로 이해되었음. 예고편 보니까 미드 히어로즈 느낌 나던데. 나만 그런 건가. 칠 화를 다 공개한 건 캐릭터와 세계관을 소개하려고 한 듯. 엄마와 같이 봤는데 재밌었음. 한효주는 나이 들어 보이기 위해서 화장도 덜하고 나와서 놀랍더라고. 그리고 고윤정은 환혼 때부터 팬이었는데 역시 이쁨. 나도 고윤정 나올 때마다 계속 눈이 감. 너무 예뻐. 외모만 이쁜 게 아니라 연기도 잘함. 왜 칠 화를 동시에 공개했는지 알겠음. 진행이 느려서 처음부터 매주 이 화씩 공개했으면 인기가 덜했을 거야. 웹툰도 진행이 느려서 걱정이 좀 되던데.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그 부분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 나도 동의함. 칠 화를 한 번에 공개한 게 합리적 선택. 회상씬과 뒷이야기가 많아서 처음부터 일주일에 팔 화씩 공개면 완전 엉망이 되었을 거야. 일단 빌드업은 좋아서 다음 화가 더 기대됨. 현재와 과거 이야기가 너무 많아서 한 번에 공개한 게 좋은 선택. 내용 이해하는데도 도움이 되었어. 칠 화 다 봤는데 웹툰 팬으로 실망스럽지 않더라고. 그리고 진행될수록 더 재밌고 자막이 좀 아쉬운 점만 제외하고 괜찮았어. 나도 웹툰 봤는데 드라마로 매우 잘 나왔어. 씨지, 연기, 연출 모두 만족스럽고 새로운 캐릭터인 프랭크도 꽤 좋았음. 전혀 기대 없었는데 너무 재밌다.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더라고. 너무 재밌는데 디즈니 플러스는 너무 홍보를 안함. 오징어 게임만큼은 흥행하기 어려울 듯. 마지막에 봉석 비행씬 너무 좋아. 제발 이 캐릭터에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어. 조인성과 한효주의 로맨스 장면도 보고 싶은데 다음 에피소드에 나오겠지.